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공주부동산TV 공인중개사 노소장입니다. 오늘은 전원마을이 조성된 집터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공주시 우성면 용봉리에 있는 대지인데요. 공주시 우성면 용봉리는 공주에서 청양 방향으로 약 12km 정도 떨어진 지역이며 서공주 IC가 3km 남짓 거리에 있고 앞으로 횡단하는 36번 국도가 있어서 접근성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두 필지의 토지인데요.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67평과 62평으로 428제곱미터 129평입니다. 두 필지는 인접해 있으나 1단과 2단으로 단 차이가 있으며 지목이 대지인 만큼 형질 변경 없이 건축 허가만 득하여 건축을 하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이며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나대지 상태이며 교통 편의성이 양호한 전원마을에 집터로 활용하실 분들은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토지나 건물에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 네이버 온라인 광고나 유튜브 촬영 광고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사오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